지구와 달과 태양의 밀당으로 생겨난 밀물과 썰물은 바닷속 갯벌을 드러나게 합니다. 한국의 갯벌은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인정받아 세계 자연유산에 이름을 올리며 대체 불가능한 갯벌의 가치를 드러냈습니다. 갯벌이 드러나면 생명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갯벌은 오염을 정화하고 수많은 바다 생명의 다양성을 지키고 탄소 흡수에 탁월한 블루카본으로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을 준비합니다. 지구의 끝과 끝, 영원처럼 먼 길을 오가는 멸종위기종 철새들이 쉴 수 있는 유일한 쉼터가 됩니다. 갯벌이 드러나면 한반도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갯벌 위 징검다리를 놓아 섬을 건너고 독살로 뻘배로 잡은 생물로 풍요롭게 이어온 한국 사람들의 삶 그 자체. 체험과 교육의 장이자 문학이 꽃피고 자연 속에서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갯벌이 드러나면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무한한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갯벌은 지구의 환경과 수많은 동식물의 생존을 지키며 인간에게 끊임없이 먹을거리를 내어주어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해줍니다. 연간 십육조 원이라는 경제적 가치를 넘어 우리가 후손에게 남겨주어야만 하는 보물이 됩니다. 갯벌이 드러낸 가치, 우리가 지켜낼 가치가 됩니다.